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똥. 자, 오늘은 중1에 나오는 기초문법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배울 거는 be동사입니다. be동사, 자, 음을 이용해서 한번 장난쳐 보겠습니다. B, M, W, E, R. 발음만 생각해 보세요. Be, be동사에는 원형인 be가 있고요. M, 이란 애가 있고, 그 다음에 was, were, 그 다음에 e, is, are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B, M, W, E, R 이런 식으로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e동사는요, 주로 해석이 뭐뭐가 있다 또는 뭐뭐이다, 뭐뭐 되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 한번 해볼까요? There is a book 이러면 책이 있다 이렇게 되죠. 보통 be동사 이렇게 나오고 there 플러스 be동사 나오잖아요. 나중에 나오는데 뭐뭐 있답니다. 그 다음에 I am a student 이러면 나는 학생이다가 되죠. 요때는 am이. 자, 그 다음에 I want to be, I want to be, 자, a doctor 이렇게 하면 나는 의사가 되는 것을 원한다, 되다 이런 식으로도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막 뒤에 만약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다 이렇게 돼요. 자, he is kind 이라면 자, 친절하다 이렇게 되죠. 친절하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요만큼을 필기하면 되겠네요. 자, 필기할 시간은 여러분들이 pause를 걸고 pause, pause, 정지 버튼 걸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요거를 지우고 다음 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울게요. 쭈쭈쭈쭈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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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됐다. 자, 두 번째 주제는 인칭대명사라는 아이가 나오네요. 자, 인칭대명사. 자, 인칭대명사를 할 때는 우선 인칭이 먼저 알아야 되겠는데, 먼저 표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I, 뭐야? I, you, 그 다음에 he, she, it, 요런 게 있어요. 자, 좀 이따가, 그리고 요거 I, my, me, mine, myself, we, our, us, ours, ourselves, s 붙습니다. You, your, you. 자, 아는 분들은 미리 따라 쓰시는 게 낫겠죠. Yourself. 그 다음에 옆에도 you, your, you.
yours, yourselves입니다. 여기는 selves. 그 다음에 he, his, him, his. 그 다음에 himself. She, her, her, hers, herself. It, its, it 없고요. Itself. 그 다음에 이쪽은 동시에 they, their, them, theirs, themselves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게 뭐냐? 이제 한번 써놓고, 여러분 먼저 써놓고 설명 들으시기 바랍니다. 써놓고, 요렇게 선을 딱 끌게요. 어? 요렇게. 요쪽은 단수, 요쪽은 복수. 자, 그리고 나서 이쪽은 1인칭입니다. 자, 1인칭의 특징은 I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는 거고, 자, 1인칭. 2인칭은요, 2인칭은 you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3인칭은 I와 you가 아닌 겁니다. 이게 3인칭이에요. 자, 우리란 말은 나 포함해서 누군가가 있어야 됩니다. 나 포함해서. 나와 너가 되는지 나와 그가 있으면 합쳐서 우리라 해요. 그래서 I가 들어가면 무조건 1인칭이에요. 2인칭 그냥 너나 요게 복수는 너희들, 단수는 한 개 또는 한 명. 예? 요거야. 복수는 두 개 또는 두 개 이상, 두 명 이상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너가 여러 명이면 너희들 되겠죠. 자, 그는 뭐야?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죠. 3인칭. 그녀도 마찬가지죠. 그것도. 근데 그와 그녀를 합치면 또는 그와 그것, 그녀와 그것 합치면 그들이 되는 거야. 3인칭 복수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탐은 그러면 뭘까요? 탐. 탐이 남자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죠. 당신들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그 해고 3인칭 단수라는 애예요. 그럼 보세요. 탐과 제인은 뭘까요? 나중에 이것도 배우는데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야. 근데 두 명이야. 나도 너도 아닌 애가 두 명이야. 3인칭이 두 명이면 두 명 이상이면 복수니까 야들은 they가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이까지 pause 걸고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pause 걸고 필기하세요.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필기하는 동안에 저는 3번의 필기를 미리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필기하십시오. 자, 3번은 요까지가 1인칭. 이렇게 2인칭이죠. 너, 너희들. 같죠? 모양이. 그 다음에 3인칭은 요쪽에 적을까요? He, she, it. 3인칭 주격. 여기 요거 빠져먹네. 여러분 필기하다가. 여기에 I는 주격, 나는. 소유격은 소유니까 누구의 소유격이라는 거예요. 얘는 목적격, 뭐뭐 을을 붙으면 목적격. 요까지가 보통 인칭 대명사고요. 여기에서는 제가 좀 더 붙이겠습니다. 소유 대명사. 나의 것, 그의 것, 그녀의 것 이렇게 하는 게 소유 대명사예요. 재귀 대명사는 뭐뭐 자신, 나 자신, 재귀 대명사예요. 요쪽은 똑같아요. 요게도 주격, 소유격, 목적격, 자, 소유 대명사, 재귀 대명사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게 다시 여기에 마무리할게요. 요쪽은 3번은요 이겁니다. 3번은 1인칭, 2인칭, 3인칭 각각 과거, 현재, 비동사를 적는 거야. 과거, 현재, 비동사를 적는 겁니다. 이게 중1 과정에 나오기 때문에 I는 과거 동사가 I was, 현재는 I am 이렇게 연결돼요. We는 we were, we are 이렇게. 그다음에 you were, you are 이렇게 연결됩니다. You were, you are 이렇게 연결되고요. He was, he is. She was, she is. It was, it is. They were, 그다음에 they are. 자, 1번 판은 1번에서 3번까지 끊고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바로 4번 넘어가겠습니다. 필기 마무리 하시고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